김영자 씨는 집안에서 앉은 채로 다닌다. 혼자서 집 밖을 나선 지도 오래. 의지할 때가 있어야 일어날 수 있는데 그마저도 몇 초뿐이다.
이렇게 하면은 이 다리가 당겨가지고 설 수가 없어요.
3년 전 시작된 허리 통증과 다리가 저리고 당기는 증상까지 삶의 질이 떨어진 지는 이미 오래됐다.
1, 2, 3, 4를 하면은 아마 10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아픈 정도가. 에휴, 아파서 밤에는 자지가 못해요, 제가. 밤 10시 이후부터는 더 아프니까 새벽 2시에 자기 전에 지쳐서 아마 자는 것 같아요.
통증의 원인은 척추관 협착증. 척추관이 좁아져 신경을 누르는 질환이다. 그런데 얼마 전부터 허리가 구부정해지고 있다.
걸을 때는 서지 못해가지고 구부정하지. 아파 보면은 쓰러져요. 머리가 너무 이렇게 하니까 쓰러져서 한 10발짝 뛰기가 바빠요, 저는.
김영자 씨의 허리는 왜 굽은 걸까? 척추의 단면을 옆에서 보자 원인을 찾을 수 있었다.
이 정도의 만약 목이 위치하는 것이
경추가 앞으로 22cm 숙여진 시상 불균형, 즉 퇴행성 변형이 생긴 것이다.
시상 불균형이 일어나는 이유가 요추 전만각의 소실로 볼 수가 있는데, 요추 전만각도가 20에서 40도 정도 된다고 했잖아요. 하지만 김영자님 같은 경우에는 요추 1번과 천추 1번의 각이 3.5도, 거의 0도에 가까운 수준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각도를 전혀 만들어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쏠리게 되는 거고요.
척추 주변 근육이 약해져 운동치료 등으로는 회복이 힘든 상태. 수술이 결정됐다. 피부를 절개한 뒤에 근육을 벌려 손상된 추간판을 제거하고 그 자리에 인공뼈를 삽입, 고정한다. 지지대가 척추뼈를 도와주자 소실된 요추 전만각이 회복됐다.
이런 협착증을 좀 해결을 해주고 또 허리가 앞으로 굽었던 걸 좀 어느 정도 올려놨기 때문에 사람이 할 수 있는 직립보행을 가능할 수 있도록 다시 수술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차근차근 다시 걸음걸이를 시작한다는 생각으로 6개월에서 1년 정도는 30분 이상 걸을 수 있도록 최대한 보행 연습 위주로 하셔야 되고요. 그런 재활들을 통해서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골반과 엉덩이, 무릎에까지 영향을 주는 척추 균형. 나이 들어서도 허리를 펴고 걸을 수 있는지는 척추에 달려있다.
척추가 예를 들어 불균형, 즉 앞으로 굽어지거나 옆으로 휘어지게 되면 쓰러지려고 하는 걸 막기 위해서 골반이나 다른 많은 근육들이 힘들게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한 사람은 오랫동안 편안하게 걷기가 어려워서 중간에 자꾸 보행을 중단하고 멈추고 쉬었다가 가야 된다거나 이런 문제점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척추의 정렬과 균형이 직립보행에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각도의 중요성엔 예외가 없다. 정기검진을 위해 병원을 찾은 정옥자 씨. 6년 전 무릎 수술을 받은 뒤 해마다 무릎의 상태를 확인하고 있다. 무릎이 아프기 시작한 건 10년 전.
예.
걸을 수 없을 정도가 되어서야 병원을 찾았다.
여기가 새까킨 걸 제가 새카매졌어요. 많이 아프고 이제 여기 힘을 주니까 이 허벅지로 해서 이렇게 올라오니까 허리도 아프지, 다리 발목도 아프지. 많이 이제 저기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옷 답답하면 지팡이 양쪽으로 지팡이 짚고 다녔어요.
통증의 원인은 무릎 안쪽의 심한 염증, 퇴행성 관절염 4기 진단을 받았다. 내반슬, 일명 오다리가 관절염의 원인이었다. 고관절 중앙에서 발목까지 일직선을 그었을 때 축이 무릎 가운데를 지나가야 하지만 정옥자 씨는 각각 12도, 14도가 휜 상태였다.
우리 생각에는 막 1, 2도가 굉장히 별거가 아닐 것 같잖아요. 근데 우리가 한 5도 정도만 넘어가더라도요, 되게 심한 오다리라고 그래요. 근데 사실은 이분은 한 14도 정도 되잖아요. 5도만 되더라도 거의 벗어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는 조금만 오다리가 되더라도 무릎 쪽에서는 굉장히 크게 영향을 받아요.
근데 옛날에는 무릎을 꿇고 가스 그 밸브 밑에 거기를 막 닦고 다니고 막 그랬어요. 제가 그러니까 식당 일을 한 15년 정도 했어요.
정옥자 씨는 다리 변형과 염증의 진행을 막기 위해 수술을 받았다. 비틀어진 무릎 위로 집중된 체중이 올바른 각도의 무릎 위로 분산됐다. 1년 만의 검진, 정옥자 씨의 무릎 상태는 어떨까?
네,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야, 좀 어떠세요?
그래요. 좀 괜찮아요. 근데 좀 오래 서 있으니까 이게 조금 아픈데 지금 괜찮아요.
네. 네네네. 그렇죠. 오른쪽 다리 쫙 펴보실래요? 발 들어보세요. 왼쪽 다리 쫙 펴보시고. 그 운동 잘 하셨네. 이 정도면은. 저한테 오셨을 때 사진이거든요.
무릎의 기능엔 문제가 없는 상태.
여기는 다 나았다고 그랬잖아요.
무릎 내부의 상태를 확인했다. 굽었던 다리를 펴주자 염증도 사라졌다.
그러니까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제가 지금 저기 하기가 힘드는데 이게 다리를 그러니까 오른쪽을 많이 끄는 상태라 신발이 다 닳았어요, 맨날. 한 달에 한 번씩 신발 사기 바빴거든요.
지금은 편안하세요? 지금은 반듯하죠?
예. 예.
다리도 제 모습을 되찾았다. 핸드볼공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다리가 휘어졌다는 사실이 믿을 수 없을 정도다.
이쪽이 더 불편하다고 그랬잖아요. 발 들어보세요. 지금 그러니까 항상 그죠?
흔히들 휜 다리를 미적인 문제로만 인식하기도 한다. 하지만 무릎 기능, 더 나아가 몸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만큼 무릎의 각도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알았죠. 그래서 이 상태로 그대로 그러니까 아니 뭐 마찬가지예요. 제가 얘기하는 게 절대로 쪼그려앉지 마시고 오다리가 있는 상태에서 관절염이 있어서 무릎에 통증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근력이 약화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보상작용으로 중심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 고관절도 틀어지게 되고 허리도 휘어지게 되고 발목도 움직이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단순히 무릎 쪽에가 관절염이 생기면은 무릎만의 문제가 아니라 위아래 전체 이 척추까지 영향을 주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게 돼요.
오랜 시간 치우친 자세로 일하는 직업들이 있다. 그중 한 사람인 치과의사 금창현 씨. 몸의 각도와 균형은 그의 오랜 고민거리였다. 근무 시간 틈틈이 스트레칭으로 한껏 긴장됐던 몸을 풀어준다. 별도의 넓은 공간이나 도구는 필요하지 않다.
항상 바로 잡아주는 이걸 짬짬이 해주지 않으면은 고질병이 될 거라고요. 보통 치과 의사들이 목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심하게 이런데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오른쪽에 내려가 있어요.
금창현 씨는 환자를 돌볼 때를 제외하곤 늘 바른 자세를 유지하려 애쓴다. 경직됐던 근육을 풀어주고 위축된 근육을 강화시키며 몸의 균형을 잡아가려 노력한다.
이 일을 계속하는 이상 완전히 자유로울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 예전에 비해서는 스스로 푸는 방법을 알았으니 많이 극복하고 있는 편입니다. 손 여기 땀이 많이 나요.
치과 의사인 아내 역시 남편과 같은 고민으로 힘들어했다. 직업 때문인지 통증의 증상과 위치도 비슷했다.
30대 때부터도 이제 자세가 안 좋아서 그런지 어깨 등의 통증이 정말 심했었어요. 견갑골 자체가 아예 움직이질 않는 상황이었어요. 골반이 아마 많이 틀어져서 그런지 치마를 입고 걸어가면 항상 치마가 돌아가 있는 거예요.
지금 장시간 인터뷰가 진행되고 있는데 상당히 꼿꼿하세요? 불편하지 않으세요?
괜찮은데?
아니요, 이게 훨씬 편해요.
훨씬 편해요.
항상 여기에 코어 근육에 힘을 주고 허리는 곧게 편 자세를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또 습관이 되어서 이제는 이 자세가 훨씬 편하게 느껴져요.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근육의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매일 아침 일어나셔서 스트레칭을 하셔야 됩니다. 10분 이상 하셔야 돼요. 조금 더 나아가서는 허리를 펴게 해주는 기립근 운동과 코어 근육이라고 하죠. 그 근육 운동을 본인한테 맞는 정도의 강도로 꾸준하게 하시는 것을 제가 권유드리고 싶습니다.